외국고등학교 이번에 들어간 분이 있습니까?
예, 제 딸이 이번에 합격해서 입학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그건 굉장히 충격받았습니다. 이런 학교는 서민들이 꿈도 못 꾸는 학교.
심지어 친목 반미를 하는 사람도 영어는 알아야 살아갈 수 있는 시대가 21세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 문제하고 저 아이가 영어나 혹은 독일어라는 또 하나의 외국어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익히는 것 사이 특별한 상호 연관성이나 이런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같은 잣대로 진보의 그 위선적인 부분을 보수에도 같은 잣대로 한번 들이대보라고요.
노무현 정부 들어서 가장 이게 양극화가 지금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서울의 한 학부형 44살 한 주부를 상대로 알아보니까 고등학교 하나, 중학교 하나 두 자녀가 다녔는데 학원비 학비가 70만 원 정도 드는데 하루 종일 식당에 구전일을 해도 이걸 못 된다 이겁니다. 그런 말씀이 남들보다 학원을 더 보내는 것도 아니고 또 수백만 원이 넘는 특목고 과외 수업도 아닌데 사교육비 때문에 너무 힘들다 그러는데 예정자의 자녀 중에 외국고등학교 이번에 들어간 분이 있습니다.
예, 제 딸이 이번에 합격해서 입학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이 학교는 보니까 <laughs> 부시에 나온 미국에서 제일 좋다는 필립스 아카데미를 벤치마킹해갖고 450억을 투자해갖고 만든데 건물과 시설이 국내 최고급이고 입학 경쟁률도 최고고 또 여기 안에 디자인도 교복도 김봉남 씨가 앙드레 김이 전부 디자인을 했습니다. 교직은 반은 외국인이고 국내 교사 모두가 외국 유학을 하고 국어 국사 빼고는 잘 때부터 자가서 눈 뜬 순간부터 영어로만 하는 거고 입학률도 제일 높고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입학하려고 월 수백만 원 과외 수업하고 여기 들어가 꿈이 크다 보니까 이 학교 교육비는 4인 가족 최저생계비 월 120만 원 훨씬 넘고 저는 등록비고 방학 중에는 몇백만 원, 1000만 원 이상 드는 그런 돈을 들여가지고 구라파에 호화 여행을 가고 그럽니다. 이런 학교는 서민들이 꿈도 못 꾸는 학교인데 유 후보께서는 서민이고 서민과 그러한 여러 가지 뜻을 같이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건 좀 심한 거 아니냐. 그건 굉장히 충격받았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, 제 딸이 외국어고등학교에 독일어 특별 전형으로 입학했습니다. 그 아이가 두 돌 때 독일에 가서 초등학교 4학년 때 귀국을 했습니다. 다른 재능은 많지 않은데 외국어에 대해서, 언어에 대해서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뛰어난 재능을 갖고 있어서 부모된 입장에서 이 아이를 어떻게 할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역시 외국어 쪽 능력을 살리는 것밖에 없겠다 이래서 다소 무리해서 응시했고 요행히 합격을 해서 지금 독일어 전공으로 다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제가 지금 알기로는 기숙사비, 그러니까 그 생활을 다 기숙사에 하기 때문에 기숙사비, 식비 모두 다 포함해서 수업료까지 월 한 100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으로 그래서 저로서는 뭐 좀 무리를 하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아버지로서는 보내야 되겠다는 생각에 보냈고, 그래서 특별히 문제가 있다고 느끼지 않습니다.
저도 그 생각이 좀 달리합니다. 그냥 달리하는데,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일반 입학과 특례 입학이 있고, 또 외국어 학교를 굳이 보내려면 서울에도 외국어 학교들이 있습니다. 지금 알아보시면 알겠지만 그 학교에 들어가려고 전국의 거의 상류층에서 모두 다 학부모들이 그 경쟁의 그 돈은 상상을 초월합니다. 저는 이런 점에서 대단히 같고, 또 저는 의문스러운 게 내정자도 반미적인 그런 포지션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, 잠자는 시간을 빼고는 영어로만 하는 그런 외국 학교에 보내는 것, 이것은 <clears throat> 저는 바로 친북 반미를 하는 사람들이 양키는 go home이고 자신들은 take me with you 하는 이러한 그러한 의식의 소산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, 그런 문제입니다.
그 친북 반미를 하는 것이 좋은 일은 아니지만 심지어 친북 반미를 하는 사람도 영어는 알아야 살아갈 수 있는 시대가 21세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문제하고 저 아이가 영어나 혹은 독일어라는 또 하나의 외국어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익히는 것 사이에는 특별한 상호 연관성이나 이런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